좋아요와 구독하기. 땡겨님, 오크를 하는 이유가 거상훈련 상단을 더 많이 지원해주려고 하는 소문이 있던데 팩트인가요? 아니요, 거짓말이고요. 네, 저 돈 없어요. <laughs> 거짓말. 그 누가 자꾸 그런 소문을 퍼뜨리는 거야? 나 돈 없어. 아니, 지원도 이거 뭐 한정 있는 거지. 나 지금 6개월 넘게 지원하고 뽕 빠졌는데 나 100억, 150억, 뭐 200억 이렇게 썼는데 어떻게 여기 더 지원을 하나? 돈을 갖고 와야지 나한테. 이제 아니 회수를 씨를 뿌렸잖아. 씨를 뿌렸으면 반년이 지났으면 봄이 돼서 가을이 된 거잖아요? 봄에서 가을이 됐으면 수확을 해야지. 아무도 안 갖고 와. 어? 아니 알을 캤으면 5개를 캤으면 1개를 갖고 와야지.
깜빡이도 안 켜시고 10개 감사합니다.
사천왕을 맞췄으면 나한테 일단 세금을 바치고 사천왕을 맞추는 거고, 감히 나한테 세금도 안 내고 사천왕 만들어? 그러면 안 돼.